안녕하세요, 지프 김수규 차장입니다. 오늘은 전국 마지막, 얘는 일 호 못 팔았어요. 아, 글래디에이터는 사십일 에디션 일 호 팔았었는데 얘는 일 호를 제가 계약했다가 해약하는 불상사가 일어났었는데 마지막 일 호를 <laughs> 김 차장이 장식을 했습니다. 사십일 에디션 루비콘 하드탑입니다. 이 차는요, 잠깐, 지프 김수규 차장 신차 출고 혜택 보고 가시죠. 여기에서 특징으로 봐야 될 거는 저는 전동 스텝이라고 봅니다. 이거 전동 스텝 이쁜 거 되게 많아요. 막상 이제 전동 스텝을 이제 보증기간 내에 사용을 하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파 스텝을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이 모파 정품 전동 스텝의 장점, 예, 첫 번째, 보증기간이 진짜 더럽게 길다. 예, 삼 년을 줍니다. 십만 킬로. 삼 년 동안 십만 킬로 타실 수 있어요? 저는 못할 것 같은데, 저도 삼 년에 십만은 못하더라고요. 십만 킬로를 준다는 게 이제 최고의 장점. 삼 년 또는 그래서 그냥 한 삼 년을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뭐 이제 뭐 다른 유튜브에도 뭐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거 다리가 두 개다 세 개다, 이거 김 차장이 먼저 얘기했는데 다리가 세 개에서 지탱력이 좋습니다. 그게 이제 최고의 장점이고요. 닫으면 들어가는데 바디보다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차량들 문콕을 못합니다. 이게 모파 정품 이 전동 스텝의 최고의 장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장착을 할 때는 언제 장착해야 되느냐, 예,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 캠페인 기간이거든요. 지금이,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지금 현재점이 지금 캠페인 기간이에요. 그래서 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까지 캠페인 기간인데, 이때 장착을 하면 이게 아마 대략 한 백오십 얼마 할 거예요. 그런데 한 백삼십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다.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다. 이십 퍼센트는 그 대신 물건값만 할인해 줍니다. 공임은 할인해 주지 않습니다. 이거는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솔직히 이거 제가 이제 전국구잖아요. 이런 거 딱 확인해 보니까 만약에 괜찮으시다면 지프 성동 서비스 센터에서 작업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지프 성동이 가장 저렴하고 작업력도 좋아요. 그래서 안 해본 데도 있어요. 센터 중에 어디 센터인지는 얘기 안 할게요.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이렇게 작업을 할 때는 성동센터가 확실히 낫다, 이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뭐 그런 거는 뭐 다 똑같으니까. 근데 이제 뭐 특이사항으로는 이 하부 코팅, 아니, 하다못해 이 lower arm까지 뿌렸어요. 아니, upper arm까지 뿌렸어요. 전체적으로 하체에다가 다 하부 코팅을 도포하고, 예, 짜잔! 바로 베어링들까지 싹 다 처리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드탑은요, 이게 사일 에디션이라고 하더라도 절대 매트가 고무 매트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고무 매트를 따로 장착을 하셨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싸제고요. 그리고 싸제 중에 애프터마켓 중에 정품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러기드 릿지를 장착을 했습니다. 김차장도 러기드 릿지 써요. 그래서 러기드 릿지의 장점은 가운데가 일체형입니다. 그래서 이 이 열 전체가 일체형으로 간다는 사실, 이게 김 차장한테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모파 정품 같은 경우에는 짜잔! 가운데가 갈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모파 정품도 모파 정품의 장점은 있어요. 두 개가 갈라지니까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따로따로 뺄 수가 있고요. 일 열 같은 경우에는 마개가 있어요. 그래서 일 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뚝 떼가지고 이렇게 물 쏴가, 물 쏘면 이제 거길로 이제 물이 이렇게 빠질 수 있게 이 일 열에 이렇게 배수구 있거든요. 사용하실 수 있는 게 모파 정품의 장점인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러기드 릿지를 선택한 이유를 뭐냐면, 솔직히 안에다 물 안 뿌려요. 왜냐면 뭐 그냥 관리 잘하면 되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런 분들이 계셨어요. 이제 샀어요, 모파 정품을. 산 다음에 가운데가 자꾸만 갈라지니까 가운데가 자꾸만 끊어진대요. 열심히 꽂아놔도. 그래서 오히려 일체형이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저도 그 생각이 같기 때문에 이 러기드 릿지 제품을 선택을 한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건 돈 들여도 하세요. 그냥 비싸도. 예, 러기드 릿지 door sill guard 아주 좋습니다. 이게 왜 좋냐면요, 여기 윗부분을 덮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또 덮어주고, 그리고 되게 넓고 깁니다. 예, 이게 한 돈, 돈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지금 환율이 올라가지고 또 금액이 올라갈 예정이라고 그러기는 하는데, 그래서 이게 개인적으로 좋다. 왜냐, 저 같은 경우에는 애가 둘인데 이제 첫, 둘째도 이제 올라타기 시작합니다. 지네들이 이제 스텝 밟고 올라가요. 그럼 이게 다 긁어 먹어요. 그런데 그래도 러기드 릿지가 어느 정도 보호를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캠핑 세팅은 역시 이거 꼭 하세요. 돈 들여도 하세요. 트렁크 테이블 이렇게 펼쳐서 사용하시면 된다. 그런데 트렁크 테이블의 단점도 있다. 요게 잘 풀립니다. 요거 진짜 잘 풀려요. 제 차는 요거 막 흔들흔들 막 난리 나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딱 꽂혔다가 흔들흔들 하니까 여기에서 막 이렇게 덜컹덜컹 거리면서 막 박살나는 소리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하고 싶은 사람은 하되, 근데 이런 거 진짜 도저히 막 귀찮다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안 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거 장착하려면요, 요, 요, 이거 트림 있죠? 이거 트림 뚫어야 돼요. 무조건 뚫어야 돼요. 안 뚫으면 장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물건 무게를 못 받아주니까. 그래서 무조건 뚫어야 되니까 이런 거 타공 싫은 사람들은 쓰지 마세요. 진짜로 후, 나중에 후회합니다. 이거 시끄러워가지고 이거 떼면 여기 빵꾸 두 개, 두 개가 뽕뽕 하고 나 있어요. 그럴 바에는 그런 거 싫은 사람들은 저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 트렁크 문짝 열기, 이거 뭐 이것도 뭐 돈 들여도 하세요. 예, 이렇게 열립니다. 그게 장점이다. 안에서도 열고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사일 에디션 이제 내일 출고를 하는데요. 이 사일 에디션 같은 경우에도 김수규 차장을 믿고 맡겨주셨습니다. 왜 믿고 맡겨주셨냐? 첫 번째, 네, 최선을 다한 신차 검수. 예, 사진 실제로 가는 건 한 백오십 장 넘게 가요. 그래서 카페에다가 이제 제가 이제 글을 올리는데 신차 검수한 사진을. 근데 이제 카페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는 백 개밖에 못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백 개 이내로 사진이랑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그래서 막 이렇게 영상으로까지 확실하게 기능이나 이런 걸 체크해 드립니다. 그리고 김수규 차장에게 사야 되는 이유 두 번째, 최선을 다한 사후관리 시스템. 짜잔. 예, 이게 후기들이 다 김 차장이 쓴 게 아닙니다. 다 회원님들이 이렇게 써주신 거고요. 카페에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 김 차장이 직접 상의를 하고 고객님과 상의를 하고 이게 센터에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리고 센터에 들어가면 이게 얼마나 수리가 걸리는지 이런 것까지 다 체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김 차장한테 사야 되는 이유 세 번째, 짜잔, 바로 대차 서비스입니다. 김 차장이 대차를 네 대를 운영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랭글러, 그리고 어벤져, 그리고 그 다음에 국산차 소나타와 케이 파이브 이렇게 네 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고를 하고 제 김 차장 출고 손님들께는 만약에 이제 중정비가 있을 때는, 대체로 중정비 있을 때는 성동센터로 올라와요. 왜냐하면 다른 센터에서도 이제 협, 업무 협조를 한다고 하면서 이제 캐리어로 이제 성동에다 차 보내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걸 여러 가지를 봤기 때문에 중정비를 하실 때는 대체로 이제 성동센터로 가십니다. 성동센터에서 수리를 할 때 이제 며칠 걸리는 수리들은 김 차장이 대차까지 개인적으로 다 지원해드린다. 예, 센터에서도 지원을 해드리기는 해요. 그런데 거의 안 돼요. 왜냐하면 대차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사고차 위주로 나갑니다. 왜냐, 거기 매출이 올라가니까. 그런데 이제 김 차장 출고 고객님들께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대차 일정에 맞춰서 이렇게 대차까지 다 지원을 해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김 차장한테 사야 되는 네 번째, 예, 이 차도 지방 가요. 그래도 지방 간다고 뭐 얘기하니까 뭐라 해가지고 어디로 가는지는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방에 가는데, 지방에 갈 때도 차만 보내는 게 아니라 김 차장이 직접 출고를 할 때 같이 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차를 사용을 해야 되는지 차량 설명까지 싹 다 도와드리고요. 이렇게 해야 나중에 사후 관리할 때 서로 편해요. 왜냐, 서로 얼굴을 봤기 때문에 서로 편하게 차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출고까지 이렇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역시나 출고 전에 짜잔 사진으로 이 차가 뭔 작업을 했는지 어떤 작업을 했는지 확실하게 사진으로까지 싹 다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차 옆에 있지 않아도 아, 이런 작업이 되었구나 라고 확실하게 차를 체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프 김차장 전국 판매왕입니다. 전국 판매왕이 왜 전국 판매왕인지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지프 패밀리 카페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 돼요. 지프 패밀리 여기서 검색하셔서 들어가시면 김 차장이 지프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들도 글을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사후관리나 사고처리 이런 것들도 다 김 차장이 중간에서 싹 다 도와드립니다. 그냥 차는 그냥 김 차장이랑 이야기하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자신있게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믿고 맡겨만 주시면 됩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은 지프 김수규 차장에게 연락을 주세요. 이상입니다.